자, 얼굴 modeling 들어가는 부분 첫 단계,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여기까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짚어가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려주고, 지금 저희가 이제 요 정면 이미지에 이렇게 이제 애기 인형 얼굴 갖다 놨고요. 측면 이미지 이렇게 이제 이미지를 찾아가지고 갖다 놨는데, 요 이미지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이렇게 맞춰 놨습니다. 맞춰 놨는데 지금 얘를 보게 되면 얘 눈 크기나 여기 눈 크기가 차이가 너무 나죠. 그죠? 얘는 크고 얘는 작습니다. 게다가 얘는 얼굴 자체가 이제 애기인데, 코도 약간 살짝 뭉툭하고 입술도 조그맣고, 근데 얘도 지금 보면은 입술이 완전 이렇게 콧날이 그냥 대단하죠. 그죠? 그리고 이제 입술 부분도 좀 작습니다. 얘는 좀 입술이 굉장히, 그죠? 뭔가 되게 말랑말랑한 느낌인데 요건 입술은 이제 좀 큰 입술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거 이제 최대한 요 정면에다가 정면 이미지에 최대한 맞춰서 측면 이미지는 참고하면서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플레인 하나 넣어주시고, 플레인을, 자, 오리엔테이션을 플러스 Z축. 근데 이제 바라보는 방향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Z축이에요. 마이너스 Z축. 근데 뭐 그렇게 다른 건 아니니까 그냥 플러스 Z축 놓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얘는 이제 세그먼트를 4하고 4로 잡습니다. 이렇게. 자, 모델 툴로 보시게 되면 노란색 라인이 나와요. 그죠? 노란색 라인. 그래서 요걸로 좀 이제 중간 뭐 위치 크게 상관은 없는데 살짝 위아래 늘려주고 좌우 늘려주고 배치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Editable 눌러준 다음에, 자, 점을 요쪽 반 왼쪽에 요 점 8개를 10개죠. 선택해서 delete로 지워주면 반쪽만 이렇게 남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바로 들어갈 건데, 요 아래쪽에 있는 요 점은 입술, 요 경계 라인, 그 다음에 얘는 코끝, 가장 많이 튀어나온 부위, 그리고 자, 얘는 눈썹 쪽에다 이렇게 배치해주고, 뭐 얘는 뭐 이마 가운데다 두시면 되는데 그냥 얘는 어디다 두든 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두시면 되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모양이 들어갑니다. 자, 일단 가운데 요 콧등 너비 부분 좀 집어줄 거예요. 마우스 우클릭, 자, Loop Path Cut으로 여기 이제 요 콧등 너비 정도 이렇게 잡아줍니다. 뭐 요걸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여기 인중에 요 라인 있죠, 그죠? 요 라인에 맞춰서 튀어나온 입술 튀어나온 부분 여기 맞춰서 라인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눈도, 요 눈꼬리나 앞쪽에 맞춰서 라인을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잡아주셨으면, 자, 요 가운데 여기 측면하고 같이 참고를 해서, 자, 얼굴 옆 라인을 잡아주겠습니다. 먼저 코끝 가운데 점을 선택하는 거예요. 여기 얼굴 가운데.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콧등이 되겠죠. 이렇게. 자, 얘는 자, 미간이 됩니다. 여기서는 얘가 이제 위치가 다 안 맞아요. 여기 위치가 거의 안 맞기 때문에 자, 요거를 어떻게 잡아주시냐? 그냥 요 위치, 여기 뭐 미간이 어느 위치 정도 되는지, 그리고 코끝이 어느 위치 정도 되는지 요 위치를 맞춰서만 그냥 빼주시면 돼요. 빼주시면. 여기서는 절대로 위아래 하시면 안 돼요. 프론트에서는 위아래 좌우가 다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좌우로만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자, 계속 진행할게요. 자, 여기 입술 위아래 맞는 부분이 자, 요 위치가 되겠죠. 요 위치. 그렇기 때문에 자, 요쯤에 맞춰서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턱도 여기까지. 자, 얘 지금 콧등이에요. 이제 가운데 라인은 콧등. 그래서 요거 또 옮겨서 자, 요 정도 살짝 벌어지게끔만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둥글게 평평한 건 아니니까요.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 자, 계속 이제 얼굴을 한번 만든다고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다듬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입술 부분도 <coughs> 자, 턱 잡아줍니다. 자, 이번에는 <coughs> 눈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눈 면을 4개를 선택을 해주시고, 요 면 4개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Extrude Inner. 자, 살짝 이렇게 줄여주신 다음에 그냥 면을 지워주세요. 이렇게. 자, 지금 면이 이렇게 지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구멍을 뚫어주시고, 자, 눈 모양에 맞춰서 약간 팔각형으로 점을 좀 이동을 시켜줄게요. 가운데 부분, 아이라인 부분에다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이제 지금 modeling, 얼굴 modeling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 좀 진입하기 좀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알려드리는 거긴 하지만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이제 modeling은 이제 하는 사람들 마음에 다 있고 사람마다 다 다르고, 저 같은 경우도 이건 제 스타일인 거지 이게 정답은 아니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얼굴, 이제 눈 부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놨으면 요 둥근 부분에 맞춰서 요 눈의 위치에 맞춰서 얘도 이동을 시켜주면 되겠죠. 요 눈 안쪽은 자, 여기입니다. 요쪽, 그죠? 그래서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얘도 넣어주시고 또 이렇게, 또 어차피 여기 이제 굴을 갖다 놓고 모양을 또 다듬어 줄 거기 때문에 일단은 눈 모양 비슷하게만 잡아주시면 되고, 자, 지금 요거랑 라인이 눈 끝 부분하고 겹쳐져 있어서 좀 헷갈리니까 여기 라인을 선택해서 점을 선택해서 가장 외곽 쪽 뒤로 좀 빼주세요. 그리고 요 점들을 이동해서 배치합니다. 저희는 정면을 기준으로 할 거예요. 측면이 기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얘도 요 가운데 눈에서 가장 많이 튀어나온 부분 살짝 옆일까요? 얘도 자, 이렇게 먼저 모양 다듬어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볼 부분입니다. 볼 부분 갈 건데, 요 눈, 요 점이, 눈 가운데 요 아래쪽 점이 오른쪽으로 좀 이동했으니까 얘네도 자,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해서 둥글게, 자, 요렇게 나오게 해주면 돼요. 요렇게 얘도, 그리고 요거는 여기 위치까지 요렇게 이제 안으로 다 말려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측면 보시고, 얘네들은 이제 애기 얼굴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기 애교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튀어나오면 됩니다. 볼 부분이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 좀 더 안으로 들어가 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에요. 여기도 이제 다 다듬어 줄 겁니다. 옆으로 넣어서 여기 좀 약간 수평되게 또 안으로 넣어 줄 거고, 이렇게 볼 부분, 외곽 부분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자, 요 모양도 이제 다듬어 줄 건데, 요거 일단 자, 요 가운데 라인부터 맞춰 놓고 더 다듬어 주도록 할게요. 자, 얘도 이제 위로 올려주시고, 여기도 좀 더 앞으로 갈까요?
여기도 눈 부분도 이제 둥글게 좀 들어가 줄 거라서 요 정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전에 여기 다듬을 때는 이렇게 안으로 안 넣어줬는데 여기다 좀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 볼 부분도 들어가 줘야겠죠. 이렇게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게끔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그러면 얼굴 앞부분 이제 마스크 부분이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마스크 부분. 자, 지금 현재 이런 모양입니다. 아직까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자, 이번에는 자, 눈 부분 이렇게 해놨으니까 자, 이제 코 부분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눈, 코, 입을 왔다 갔다 하면서 라인을 만들어주고 주변의 라인을 채워가는 거예요. 자, 코 부분 라인 컷 툴로 코 모양 다듬겠습니다. 여기 코 안에 콧구멍 모양 이렇게 파지 마시고, 자, 이렇게 코 외곽 전체적인 큰 부분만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까는 이렇게 안 갔는데 아까 여기까지 갔죠. 이렇게. 자, 이렇게 진행을 했고, 여기 지금 삼각형이 됐으니까 이 삼각형을 점을 하나로 합쳐서 weld 기능으로 하나로 합쳐서 자, 이렇게 라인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 이제 눈 부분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모양 다듬어 주시면 돼요. 얘도 밑으로 살짝. 그럼 이제 눈 부분이 조금씩 둥글게 만들어지겠죠. 또 이렇게 좀 더 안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모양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눈 부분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 부분 라인 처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코부터 먼저 다듬고 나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측면 보시고, 요 지금 새로 만들어진 요 라인이 자, 지금 인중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점을 잡고, 자, 콧볼 위치, 그죠? 이렇게 이제 코 옆에 라인, 코 이제 볼에 붙어 있는 그 부분 라인을 이렇게 맞춰주시고, 얘네들 코 위치가 살짝 요 측면 이미지도 뭐 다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자, 위치를 잘 체크하시면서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모양 다듬어 주시고, 그러면 이제 코가 이렇게 튀어나온 상태가 돼버리죠. 코가 튀어나온 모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프론트에서 line cut tool로 여기를 눈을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한 바퀴 돌리는데 여기 또 안으로 들어가면 나선형 모양으로 이렇게 돼버려요. 회오리 모양으로. 그래서 자, 여기 점도 아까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가운데 찍고 여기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연결을 하면 line cut tool로 연결을 하면 자, 이렇게 모양이 다듬어지죠. 다 사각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얘들 또 측면 보고 모양을 다듬어 주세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안으로 해서 코끝이 뾰족하게 잡히고 있는데 나중에는 여기 라인이 조금 생기면 이제 둥글게 또 다듬어 줄 거예요. 둥글게 다듬어 줄 거고, 자, 이 부분들 안으로 이렇게 좀 들어가니까 굴곡이 좀 생기니까 모양 다듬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눈 안쪽 부분까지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모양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네는 이제 좀 살짝 굴곡이 돼서 굴곡으로 둥글게 다듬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요 옆 부분 있습니다. 눈꼬리 부분. 눈꼬리 부분은 자, 얘는 perspective view로 보면서 자, 살짝 옆으로 앞으로 둥글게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끔 다듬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얼굴 이제 눈하고 코 부분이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나왔으니까 자, 일단 이제 입술 모양, 입술 부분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요 입술은 또 라인 컷으로 입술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중간에 하나 찍어 주시고, 자, 입술 꼬리가 될 부분 이렇게. 자, 아래쪽 또 똑같이 중간에 하나 잡아주시고, 입술 요 아래, 여기는 이제 입술 아랫입술 밑부분이에요. 밑부분 튀어나오게끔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입술 모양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번에 안쪽에다가도 또 하나 넣어주고요. 여기 얘는 이 부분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 라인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입술 부분. 그리고 나서 이제 입술 꼬리 부분 위치 배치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입꼬리 부분까지 이렇게 배치해 주신 다음에, 자, 측면 가서, 이번에는, 자, 측면 가서 요 입술 모양을 다듬어 줄게요. 얘가 요 위치까지 오고, 요것도, 자, 살짝 갑니다. 따라갑니다. 여기도 이렇게 가장 많이 튀어나온 부분이 되겠죠. 자, 여기 입술 이제 둥글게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둥글게 만들어 줄 거라서 좀 더 가겠습니다. 자, 얘네 입꼬리 부분 여기까지. 자, 아랫입술 여기까지. 얘네도 자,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아랫입술 옆부분이에요. 그죠? 옆부분 지금 보시면 라인이 이렇게 생기죠. 이 부분. 그래서 그 위치까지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럼 입술 모양도 이렇게 다듬어졌어요. 자, 좀 더 둥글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 안쪽에다 라인을 하나 더 넣겠습니다. 자, 라인 컷 툴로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빼주시면 되겠죠.
자, 입술 모양 이렇게 이제 다듬어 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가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뭐 이마 부분 조금 살짝 이렇게 넓혀 주시고 평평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자, 요 부분 한 군데 더 안 들어갔네요. 자, 여기 부분 좀 더 둥글게, 자, 루프 컷으로 가운데 라인 하나 넣어 주시고, 자, 점을 잡고 좀 더 둥글게 또 다듬어 줍니다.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간격 정리해 주시고, 자, 측면 여기서 라인을 안으로 더 넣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정도까지 일단 먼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아직 뭐 그렇게 다듬어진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